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피송 장미숙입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참 기쁘고 행복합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어, 즐거운 노래, 행복한 노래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여러분들과 함께 할 노래는 김용임 씨의 노래 오늘이 젊은 날이라고 합니다. 자, 나이야 가라 오늘이 젊은 날이라고 어, 여러분들과 함께 이 노래로 오늘 행복한 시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네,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세요. 네, 함께 하겠습니다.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알아서 무엇하나요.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마음엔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세월도 비껴가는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인생을 돌아보지 마세요. 그렇게 흘려보내요. 아쉬워도 시간 속에 묻어요. 인생이란 다 그렇지. 청춘의 기준이 없는 거란 걸, 지금도 한창 때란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오늘이 가장 젊은 날. 함께 하실 노래는 어, 오늘이 젊은 날이라고 하는 김용임 씨의 노래입니다. 자, 미스터, 미스트롯 투에서도 많이 가수들에게 불려졌던 그런 노래인데요. 음, 어, 일단은 어, 여러분들에게 이 노래는요, 어, 꺾기가 많습니다. 김용임 씨의 노래는 꺾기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우 저는 꺾기가 안 돼요, 정말 안 돼요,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자, 꺾기는 어, 여러분들이 아, 몸에서 나와야 돼요. 꺾기라는 자체는 몸을 좀 많이 써주시는 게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몸을 좀 써주시면 어, 꺾기는 자연히 됩니다. 그리고 어, 힘을 빼셔야 돼요. 힘을. 꺾기, 꺾기라는 자체는 어, 힘을 좀 빼시고요. 몸과 몸 사이에, 그죠? 아, 몸을 좀 어, 뭐예요? 음, 음이죠. 뭐 제가 잠깐 몸이 아니라 어, 음과 음을, 그죠? 옆에 음과 옆에 음끼리 사, 어, 이어주는 거거든요. 부드럽게 이어준다. 그래서 어, 꺾기라는 것은 몸에 힘을 좀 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한 소절씩 여러분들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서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네, 여기 잠깐 끊어서 한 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이야 가라 밑에 저 보시면은요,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어, 느낌이 어떤가요? 좀 아쉬움을 담은 느낌이잖아요. 아쉬움을 좀 담은 느낌을 여러분들이 주시면서 나이야 가라 가라 하면서 힘차게 좀 밀어주는 느낌. 가라 얼른, 예, 그쵸. 다시 한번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두 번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대수냐 하까지 나이가 대수냐 하고 하, 하 뒤에 수냐 하 이 느낌까지 가주셔야 되는데 바로 이게 꺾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대수냐 이렇게 하셔요, 여러분들이. 자, 수냐 이렇게 수냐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수냐 수냐 힘 빼시고 몸을 한번 살짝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나이가 대수냐 수냐 이게 중요해요. 수냐 이거와 수냐 이렇게 하는 거와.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안 되실 때는 고개라도 한번 살짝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다시 한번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여기에서도 다시 오늘이 세 박자이기 때문에 이 하고 좀 빼주세요. 오늘이 가장 장 하고 여기도 꺾기 장 하고, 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날, 날 끊지 말고 날 하고 여기도 당겨주는 느낌, 그죠? 날 기분 좋은 날이죠. 오늘 가장 젊은 날이라고 하니까 여기서는 좀, 그죠? 밝은 표정을 쓰면서, 아, 그죠? 다시 한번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날 할 때도 안 되실 때는 힘 빼고 고개를 좀 한번 살짝 움직여 주시면 꺾기는 저절로 되게 돼 있어요. 힘 목에다 힘 주시지 말고 배에서, 그쵸? 밑에서 끌어올려주는. 자, 여기까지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어, 좋아요. 내 과거 묻지, 그죠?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죠? 꺾기가 계속 내 과거, 그쵸? 자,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힘을 좀 빼실게요. 자, 다시 한번 시작. 내 과거 살짝 쉬고 묻지를 마세요. 묻지를 마세요. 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묻지를 마세요. 이렇게 끊으시면 안 되죠. 묻지를 마세요. 세요 하고 뒤에 어, 세 박자를, 그쵸? 어, 끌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하, 숨 한번 쉬시고 알아서 알아서 뒤에 가서 다 계속, 그쵸? 꺾기가 알아서 무엇 하나요 알아서 무엇 하나요. 그쵸? 나의 과거를 알아서 무엇 하나요. 자, 느낌, 그 느낌을 가져. 한 번 더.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알아서 무엇 하나요.
지난 일은, 그쵸? 지, 지 할 때요. 아, 배단 좀 주시고 지난 일은 다시 한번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다시 한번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그쵸? 지난 밤에 묻어. 지난 밤에 묻어요. 지난 밤에 묻어요. 다시 한번 곡이 가겠습니다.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쉬고 살다 보면 다 그렇지. 여기 다시 한번 살다 보면 면 살짝 살다 보면 다 그렇지 다 그렇지. 계속 꺾기가, 그쵸? 다시 한번 여기 살다 보면 다 그렇지 다 그렇지 다 그렇지. 이렇게 깔끔하게 하시면 안 되고요. 그쵸? 꺾기를 하기 위해서 살다 보면 다, 다 할 때 고개 한번 살짝 틀어주세요. 다 그렇지. 그쵸? 고개를 가만히, 어, 그쵸? 앞에 고정, 고정하고 계시면, 어, 안 된다고 그랬어요. 꺾기가 안 된다고 그랬어요. 살짝 몸을 좀 써주세요. 움직여. 자, 덩실덩실 좀 춤, 춤추듯이, 그쵸? 오늘이 젊은 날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 그 느낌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시작. 살다 보면 다 그렇지. 치. 여기도 치, 그렇지 하고 끊지 말고 다 그렇지. 그쵸? 뒤에 음까지 끌어줘야 되는 치. 다 당기는 음이라고 말합니다. 당겨준다. 자, 그 다음에 숨을 좀 충분히 쉬신 다음에, 자, 살다 보면 다 그렇지. 숨, 후, 숨 쉬신 다음에 마음엔, 자, 마음엔 이것과 마음엔, 마음, 마음 있죠? 음에다가 살짝 히읗 받침을 시, 어, 하겠습니다. 마음엔 이것과 마음엔, 그쵸? 요런 느낌. 나이가 나이가, 그쵸? 여기도 계속 꺾기. 다시 한번 여기 가겠습니다. 마음엔 시작. 마음엔 나이가 자, 악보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여기 한번. 마음엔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없는 거란 걸. 다시 한번 없는 거란 걸. 네, 뭐가요? 나이가 없는 거라는 걸. 그죠? 마음엔 여기 붙여보겠습니다. 마음엔 나이가 없는 거란 걸. 네, 아, 저희 구십이 넘으신 저희 어머니가 계시는데요. 저희 어머님도 지금도 늘 당신이 아직 아직 나 안 늙었다, 나 아직도 젊었다, 젊을 때하고 똑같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마음엔 똑같은가 봐요. 자, 그쵸? 여러분도 여기서 기분 좋은 자, 마음엔 나이가 없는 거란 걸. 그렇죠. 어우, 잘하세요. 선생님들 제 소리가 다 들립니다. 자, 세월도 다, 다, 그 다음 소절입니다. 세월도 비껴가는 걸. 다시 한번 세월도 비껴가는 걸, 걸. 그쵸? 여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음, 없는 거란 걸, 또 비껴가는 걸. 여기 다 비껴가는 걸, 세월도 비껴가는 걸에서 좀 길게 세월도 비껴가는 걸, 걸 하고 지금 그쵸? 여덟 박자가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배에다 힘을 좀 주셔야 돼요. 이럴 땐 배들, 배에다 힘 딱 주시고 비껴가는 걸. 그쵸? 비껴가는 걸 깔끔하게 끊으시면 안 되겠죠? 다시 한번 세월도 비껴가는 걸. 그렇죠. 숨 한번 쉬고 잊지는 말아요. 자, 여기서 감정을 조금 넣어볼게요. 잊지는 말아요. 다시 한번 시작. 잊지는 말아요. 호호호. 여기도 꺾기가, 그쵸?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오늘 이 순간이. 자, 여기서도요. 음, 이 순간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에다 시옷 받침을 하나 살짝. 오늘 이 순간이. 다시 한번. 자, 시작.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다시 한번 여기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아, 몇 살일지는 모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세월도 비껴가는 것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네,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이라고 합니다. 여기 한 번 더. 잊지는 말아요. 부탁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오, 잘하셨습니다. 일 절은 이렇게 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이라고 마무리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자, 이 절도 같기 때문에 여기 다 그냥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자, 숨 한번 크게 쉬고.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알아서 무엇하나요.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자, 숨 한번 크게 쉬고. 마음엔 나이가 없는 거란 걸. 후 세월도 비껴가는 거. 자, 길게 빼주고 셋, 넷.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어우, 잘하시네. 좋습니다. 자, 이럴 때 몸을 좀, 자, 움직여 주시고. 자, 이런 트로트를 부를 때 가만히 몸을 두시면 안 돼요. 몸을 좀 움직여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자, 여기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길게 빼주고 힘.
인생을 돌아보지 마세요. 자, 숨 한번 쉬고 후 그렇게 흘려보내요. 여기도 길게 빼주고 셋, 넷. 아쉬워도 시간 속에 묻어요. 인생이란 다 그렇지. 자, 숨 한번 쉬고 후. 청춘엔 기준이 없는 거란 걸 지금도 한참 때란 거 길게. 자, 몸을 좀 한번 움직여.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자, 여기서 힘차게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한 번 더. 오늘이 가장 젊은. 자, 여기만 한 번 더요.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자, 일 절에선 이렇게 했어요. 여기도 지금 앞전에서 오늘이 젊은 날. 오늘이 가장 젊은 날. 한 번 더 했습니다. 여기서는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높여줄게요. 여기서 어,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선 그리고 힘을 좀 최대한 주시고 힘차게 하세요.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라고 하는데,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힘을 좀 주시고 오늘이 가장, 자, 볼게요. 오늘이 가장 젊은 날. 그렇죠. 네, 자, 그렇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나이야 가라 여기부터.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자, 한 번 더 합니다. 오늘이 가장 올리고 젊은 날. 오, 와, 우리 선생님들 노래 잘하시네요. 제가요 다 듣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의 노래. 자, 오늘 어떠신가요? 오늘이 젊은 날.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의 어, 젊은 음성으로, 그쵸, 오늘 함께 하셨습니다. 어, 오늘이 젊은, 한, 한 번 더 해봐도 되겠, 될까요? 네, 자, 여러분들 한 번 더 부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쉽게 그냥 설명을 해드리긴 했는데 노래가 그렇게 어려운 노래는 아니죠? 공감하시죠? 공감하시는 노래는 다 잘하실 수 있어요. 한 번 더 갑니다, 그럼.
주면서 얼쑤 덩실덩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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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을 좀 움직여 주시면서 준비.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숨 한번 쉬고 후 알아서 무엇 하나요. 숨 쉬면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자, 숨 한번 쉬고 감정. 마음엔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세월도 비껴가는 거 길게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얼쑤. 자, 여러분들은 그때 몸에 자 리듬을 실어 자, 자 움직여 주시면서 자, 처음에 힘차게 나이야 가라 힘차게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자, 숨 한번 쉬고 인생을 돌아보지 마세요. 후 그렇게 흘려보내요. 길게 숨 쉬면서 아쉬워도 시간 속에 묻어요. 인생이란 다 그렇지. 청춘의 기준이 없는 거란 걸 지금도 한창 때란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자, 숨 쉬면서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한 번 더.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우, 네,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맞습니다. 어, 우리 선생님들, 그쵸, 즐거우셨나요? 네, 오늘 가장 젊은 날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멋진 노래 어, 여러분들도 함께 잘 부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해피송 장미숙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